어쨌든 근데 크롱, 너 그 사실 알고 있니? 뭔 사실, 크롱? 오이, 자, 보라고 친구들. 오이, 개구쟁이 크롱. 크롱 맨날 왜 그러냐, 크롱. 이제 상관없다, 크롱. 오이, 뭔 소리야. 오이, 속으로는 지금 엄청나게 이 사람을 욕하고 있을 텐데. 사실 내 마음은 아우 진짜 저 사실이 뭐냐, 크롱. 왜 자꾸 이러는 거냐, 크롱. 이러고 있다고, 크롱. 미안합니다, 크롱. 어이, 그렇게까지는 없고. 크롱 크롱 크롱. 어이, 갑자기 뭔 일? 크랑크랑. 오늘 뭐 배우냐, 크롱? 오늘은 마시는 거야. What do you want to drink? 뭐 마실래? 이거야. 아, 대답은 그럼. 대답은 뭐랄까, 대답은 give me a bottle. 아니지, give me bottle. 이건 병이고, 그리고 컵. 이거는 컵이지. 이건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up하고 뭐 넣으면 돼. 아, 그럼 오늘 내가 발음을 엄청 많이 배웠다, 그럼. 배우긴 뭘 배워. 그러게 말이야. 그렇지, 얘들아? 응, 물론. 그거 봐, 애들이 다 그러잖아. 나도 그렇게 생각함. 그것도 날 때린 사람이니까. 뭐야? 보건실 가보. 아, 참, 우리 학교는 보건실이 없지. 자, 어쨌든 빨리 해. 그럼 What do you want to drink? Give me a bottle of juice. <gasps> 세상에, 얘나 브로켜보다 잘하다니. 이거 어떻게 된 거지? 그럼 이번에 다른 거 해봐. 아, 그럼. 그 또 다른 것도 있는데 이건 오늘 안 배울 건데 What would you like to drink? 뭐 마실래? 이거야. 자, 해봐. 그럼 What drink to shop? 아우 진짜 그럼 오늘 배우고만 연습해놔서 그렇다, 그럼. 에휴, 영어 천재라 불러줄라 했더니. 그럼 오늘은 이거 배워야겠다, 그럼. 내일 안 배워. 힝. 알았어, 알았어. 내일 배울게. 크랑 내일 안 배워. 아우 진짜 그만해라, 크랑. 왜 그래? 어쨌든 그럼 나 맞은 거지, 그럼. 어이, very good job, well done. 다음 학생 뽀로로. 응. 나는 What do you want to drink? Give me a cup of tea. 차? 뜨거울 텐데 유치원생이 차 마셔도 되나? 응, 돼. 너 마셔본 적 있잖아. 맞아. 마셔본 적 있지. Very good job, well done. 아싸. 다음 학생 에디. 어허, 에디를 내가 가르쳐야 돼. 해봐. What do you want to drink? Give me a cup of water. 오, water. Water라고 보통 하는데 water. 발음 되게 좋았어. Very good job, well done. 오케이. 자, 다음 학생 루피. 루피는 내가 가르쳐야 된다, 사실. 잊었나요? 잊었어.
자, 배우 해보라고. What do you want to drink? 그렇지. 그리고 대답은? 오, 잘하네. Give me a cup of coffee. 잠깐만. 유치원생이 커피라? 아우, 저는, 요리를 잘해서 먹어도 돼요. 요리 잘한다고 요리 잘한 걸 먹으래? 으악! 아우, 아우, 따라가야지. 어우, 왜 하필 사람을 저렇게, 어쨌든 나만 마지막 학생 패티. 자, 패티 해보라고. 알겠어. What do you want to drink? Give me a cup of, 나 오렌지 주스 좋아하니까 오렌지 주스. 오, very good job, well done. 야, 너 폴 뭐하니? 나 지금, 운동하는 중이야. 야, 학교에서 뭐 운동해. 그것도 선생님이 학생들이 보기도 좀 이상해 보이거든. 아우, 야, 아무 짓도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면, 아우, 아! 야, 야, 야. 이게 뭔 일이지? 어딜 도망가려고? 아! 커피를 하면 안 돼요. 커피는 먹을 수 없어요. 아, 커피를 먹으면 얼마나 유치원생한테 해로운데요. 커피를 먹으면 기억력도 안 좋고, 기억력 안 좋은가? 어쨌든 엄청나게 안 좋은 점이 많아요. 크롱, 크롱, 크롱. 저 사람 뭐하냐, 크롱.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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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저 사람도 이상하다, 크롱. 야, 크롱, 넌 또 왜 그래? 크롱, 커피를 마셔도 됩니다, 크롱. 너도 좀 혼나야겠다. 그러니까 커피는 몸에 엄청나게 안 좋아요. 전 이미 들었어요. 크롱, 난 처음 들어본다, 크롱. 어쨌든 너무나 너무나 안 좋아요. 아니, 진짜 커피 먹어도 돼요. 아니, 먹는 게 아니라 커피 마셔도 돼요. 아니, 어떻게 이런 불량 소년들이. 이거 뭐 하는 거지? 어서 빨리 빨리 빨리. 어우, 지금 뭐 하는 거야? 크롱. 으. 근데 저거 뭐지? 아무것도 아닌가 보다. 어쨌든 어떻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나랑 그러면 이만. 뭐야? 도둑처럼. 하! 아오, 이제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안녕. 크랑. 안녕, 크랑.